여주시는 미세먼지를 줄이고 대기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2024년 수소자동차 보급 사업을 추진한다고 1일 이같이 밝혔습니다. 수소전기차는 가솔린 내연기관 대신 수소와 공기 중의 산소를 반응시켜 얻은 전기를 이용해 운행하는 친환경 자동차로 여주시는 올해 수소자동차 20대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넥소로 지원 금액은 총 3,250만 원입니다. 구매 지원 대상자는 신청일 이전까지 3개월 이상 계속하여 여주시에 주소를 둔 만 18세 이상의 개인 또는 사업자, 여주시에 주소를 둔 법인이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또한 배출가스 5등급 경유 차량을 폐차하고 수소자동차를 구매할 경우 200만 원을 추가 지원하며 추가 지원 내용은 경기도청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 여주시 관계자는 이번 사업으로 대기질 개선 및 여주시의 쾌적한 생활환경 조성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원충만입니다.